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11월 8일 시험 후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Part 1의 Question 1은 무슨 library의 온라인 서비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하는 그런 비디오 영상의 내용이었는데 Part 1 같은 경우는 이 지문의 내용이 뭔지를 잘 파악하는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전화 메시지였는지 아니면 무슨 비디오 영상이었는지 그거를 구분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출제된 단어들 몇 개 알려드릴게요. Library가 나왔고요. Information video, information video, 그리고 university 라는 단어, catalog, 그리고 online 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왔습니다. Online, resources 이런 단어들이 첫 번째 지문에서 눈에 보였고요. 두 번째 지문은 뉴스 내용이었어요. 출제된 단어들은 artist, festival, Saturday, 그리고 3 weeks. 3 weeks 같은 경우는 장음, 장음, 이, 이 요거를 신경 써서 발음해 주셨어야 됐겠습니다. Part 2. 사진 묘사에서는 사무실 사진이 나왔어요. 사무실은 영어로 office 하시면 되고 여자 3명이 보였는데 여자 3명이 있어요 라고 문장을 만드시려면 there are three women in the scene. 장면 속에는 3명의 여자들이 있습니다. 이 정도의 문장 하시면 되고요. 그 셋 다 회사 옷을 입고 있었어요. 회사 옷이라는 것은 그 유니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캐주얼은 아닌데 그렇다고 정장 이런 것도 아니고 블라우스 같은 거에 뭐 정장 바지 정도? 예, 그래서 회사에 입고 다니는 옷인데 그 와중에 너무 formal하지는 않은 그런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business casual, 뭐 스웨터에 정장 바지 이런 것들을 다 business casual이라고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걔네는 다 business casual 입고 있어요. 그러면 all the women are wearing business casual 아니면 everyone is wearing business casual 이런 문장 하실 수도 있겠고요. 그 여자들 중에 한 명은 땅바닥에 떨어진 뭔가를 줍고 있는 행동이었어요. 그러면 그 여자들 중에 한 명은 하니까 one of the women, one of the women is 땅에서 뭘 줍고 있대요. Picking something up 하셔도 되고 picking up something 하셔도 됩니다. Picking up something from the floor 하셔도 되고 picking up something off the floor. 요게 다 가능해요. 그래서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두 명은요. 이 뒤쪽에서 다른 데스크에 앉아 있었어요.
얘는 요 데스크에 앉아있고 얘는 요 데스크에 앉아있고 둘이 다른 데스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면 two of them, 걔네들 중에 두 명이죠. Two of them are sitting at a desk 하면 데스크 하나에 같이 앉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sitting at different desks. 둘이 sitting at different desks. 이런 식으로 다른 데스크에 앉아 있다도 표현해 주실 수 있었겠습니다. 앉아 있는데 둘 다 뭔가를 이렇게 쓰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sitting at different desks and writing down something 하고 두 개의 행동을 한 문장으로 묶어주실 수 있겠습니다. Writing down something 해도 되고 writing something down 해도 되고 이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 시험에 출제된 사물은 뭐 책상들 그리고 스마트폰 요게 그 위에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창문 windows 뭐 그래서 사물 이름이 어려운 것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의 사물이었고 네, 이번 주는 part 2 무난한 걸로 보이네요. Part 3는 동네 식당에 대해서 출제가 되었는데요. 4번 문제에서 how far로 시작을 했어요. How far, 얼마나 머냐. 그럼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죠. 그래서 우리 집에서 5분 거리 이런 표현은 꼭 시험장에 가실 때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 표현이어야 됩니다. About 5 minutes away from my home. About 5 minutes away from my house. 이렇게 우리 집에서 5분 거리 하시면 되고 그 뒤에 차로 아니면 걸어서 이런 표현을 넣어주셔도 되고 안 넣어주셔도 되고 차로 하면 간단해요. By car. 걸어서는 by walk 아니면 on foot 이런 표현들을 뒤에 덧붙여 주셔도 되겠습니다. 4번 문제가 두 개의 질문이 들어 있었거든요. 첫 번째 질문은 how far 였고 그 다음 질문은 일반 의문문이었어요. 일반 의문문이라는 건 네, 아니요 질문을 얘기하는 거죠. 네, 아니요 질문은 답변하는 공식이 꽤나 간단합니다. 그 두 번째 나온 질문이 뭐였냐면 너네 동네 좋은 식당 많니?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게 네, 아니요잖아요. 그러면 우리 동네 좋은 식당 많아? 이런 식으로 질문을 좀 잘 활용해서 답변하시면 쉬운 그리고 점수 잘 나오는 그런 답변이 돼요. 반대로 답변하셔도 되겠죠? 아니, 우리 동네는 좋은 식당 많지 않아. 이런 식으로 질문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이 일반 의문문, 네, 아니요 질문입니다. 5번 문제에서는요. Would you prefer A or B? 이게 나왔죠? Would you prefer A or B? 하면 A가 더 좋아, B가 더 좋아. 둘 중에 하나 골라라. 이런 의미인데 그 질문의 뜻은 뭐였냐면 그 음식을 사 먹을 때 있잖아요. 직접 가서 pick up 하는 게 좋아? 아니면 배달 받는 게 좋아? 그럼 둘 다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물론 시험에서는 하나를 고르시는 게 좋지만 그래서 pick up을 직접 하면 Delivery fee 있죠. 배송비. 그거를 안 내도 된다. 이런 아이디어 생각해 보시고 deliver를 받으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이렇게 쌍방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다음 시험에는 요것만 나오고 요건 안 나올 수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항상 얘도 생각해보고 얘도 생각해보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6번 문제는 What type of restaurant? 요게 키였네요. What type of restaurant? 어떤 종류의 식당? 그래서 질문의 내용은 이제 우리 동네에 뭐 식당이 문을 열면 어떤 종류의 식당이 제일 장사가 잘 되겠냐 이런 의미의 시험이었는데 식당의 종류를 빨리 얘기해 주는 게 중요하겠죠. Italian restaurant 이런 거 하나 얘기하시던지 뭐 a family restaurant 이런 거 얘기를 하시던지 예를 들어서 family restaurant이라고 답변을 했다면 이게 30초 답변을 요구하는 문항이기 때문에 6번 문제가요. 30초 답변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 뒤에 부연 설명, 이유를 두어 개 얘기를 해주셔야 되죠. Family restaurant이 문을 열면 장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문장들도 너무 영작하기 어려운 문장들보다는 만들기 쉬운 문장이 좋아요. 만들기 쉬운 문장들이 실수의 가능성이 적잖아요. 그죠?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닌가요? 그래서 최대한 간단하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간단한 문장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 동네에는 family restaurant이 많이 없다. 이런 문장. 우리 동네는 가족들이 많다. 이런 문장. 그래서 너무 어려운 문장을 영작하려고 하시면 사기가 꺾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좀 쉬운 문장으로. 이 파트 3는 문장이 아주 쉽다고 하더라도 순발력이 중요합니다. 그런 문장들을 좀 빨리빨리 만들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만들려면 어려운 문장은 빨리 만들기가 어렵죠. 네. 그래서 쉬운 문장 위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파트 4 보겠습니다. 파트 4는 무슨 투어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었고 그 다음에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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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뭐 매번 나오는 스케줄이죠. 이런 애들은 다 스케줄에 들어갑니다. 파트 4. 7번 문제에서 정보 보면서 설명 들으실게요. 7번 문제에서 체크인 하는 시간 알려줘. 그리고 체크인 다음 첫 번째 일정 알려줘. 이게 7번 문제로 나왔어요. 체크인이라고 제일 첫 번째 줄에 보이시죠? 그거 읽어주고 체크인 다음 첫 번째 일정은 두 번째 줄 세션 2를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체크인 다음 첫 번째 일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시간 1 얘기해 주시고 시간 2의 일정까지 얘기를 해주시는 게 7번 문제의 답변이었어요. 8번 문제는 되게 쉬웠죠. 아침 식사에 돈을 추가로 내야 되니의 문제가 나왔는데 정보의 제일 밑에 보니까 떡하니 무료 이렇게 나와 있었네요. 그래서 아니다, 무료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면 되고요. 9번 문제는 겹치는 단어, 특히 두 번 겹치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온다 그랬죠. Walk 이라는 거는 뭐 걷다, 어디 산책하다 이런 뜻인데 어디를 walk 하는 세션을 다 얘기를 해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보이시죠? Day 2의 첫 번째 스케줄, 그리고 Day 3의 첫 번째 스케줄에 walk, walk 이렇게 보이죠? 그 두 줄을 읽어주시면 됐었던 Part 4는 오늘도 무난한 Part 4였습니다. 7번 문제가 조금 까다롭다고 느끼셨을 수 있었겠지만 뭐 아주 까다로운 문제는 아니었고요. Part 5 갈까요? 신유형이 나왔는데 올해 출제율 1위로 잡습니다. 장사가 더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맥락의 시험이 또 나왔어요. Camera. 원래 이 가게에서 카메라를 판매를 하는데 새로운 버전이 나왔대요. 근데 이 새로운 모델은 저번 거보다 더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저번 거에 비해서 이 모델, 새로운 모델이 더 좋다는 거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장사가 아직까지는 잘 되고 있지 않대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얘가 진짜 좋은 제품이라는 걸 빨리빨리 깨닫고 얘를 장사를 더 잘 되게 할 수 있을까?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맥락의 시험이 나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해결책은요. Promotional event, 홍보용 행사를 한번 해주는 거예요. 그럼 그 뒤에 어떤 식의 홍보용 행사를 할지는 뭐 나올 옵션들이 너무나 많죠. 네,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딱 한 개만 생각해 보지 마시고 여러 개를 생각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예시 하나 드리자면 30일 동안 그냥 써볼 수 있는, 무료로 그냥 써볼 수 있는 홍보용 행사 이런 거 어떨까요? 영어로 하면 a 30-day free trial. A 30-day free trial을 offer 하자. 이런 거를 promotional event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으로 뒤쪽에 넣어주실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거를 넣어주셔도 되겠고요. 조금 더 이제 스토리를 빼주자면 they can get their money back. 걔네들은 돈을 돌려받을 수가 있대요. If they're not satisfied with the new camera. 그 새로운 카메라에 만족을 하지 못한다면 돈을 돌려받을 수 있게 해주자. 이렇게 한번 공짜로 며칠 동안 쓸 수 있게 해주자. 이런 아이디어도 만점 나올 수 있는 참 좋은 아이디어이니까 참고하시고 그 이외의 아이디어도 몇 개 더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Part 6 Question 11은 artist가 성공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러니까 artist의 성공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뭐냐 하고 세 개의 선택권이 나왔고요. 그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자, 그 세 개는 이런 내용이었어요. 열심히 하는 거, 그 다음에 타고남, 그리고 다음 거는 가족이나 친구의 지원, 지지. 요 중에 하나를 골라서 60초 동안 답변을 하는 거죠. 자, 요 시험은 이것도 제일 많이 나오는 출제율 1위의 맥락에 벗어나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10월 31일에도 제가 명시를 했고 10월 24일, 뭐 7월 11일, 6월 28일 이런 때 제가 드렸었던 아이디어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기억이 나실런지 모르겠지만 이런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 놓인 사람들은 비교적 짧은 시간에 높은 성과를 낼 수가 있다. 이런 문장 제가 드린 적이 있지요. 그럼 여기서 얘네를 넣어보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좀 더 짧은 시간에 높은 성과를 낼 수 있나요? 당연하죠. 타고난 사람들은 좀 더 짧은 시간에 높은 성과를 낼 수 있나요? 당연하죠. 가족들, 친구들의 지원을 막 받는 사람은요, 좀 더 짧은 시간에 높은 성과를 낼 확률이 높을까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쓰이는 표현들 가지고 가는 거는 너무나 든든한 지원군이죠. 장애 요소 극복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장애 요소가 생겼을 때 조금 더 수월하게 극복한다. 이것도 요거를 다 끼워 넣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좀 더 수월하게 장애 요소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타고난 사람들은, 가족들의 지원을 받는 사람들은 이런 거를 다 하나씩 넣어서 생각을 해봤더니 다 말이 되죠. 제가 너무 자주 말씀드린 표현 중에 A can have a positive effect on B 라는 표현이 있어요. A는 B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자, 이 표현에서 A에 들어갈 단어는 시험 문제에 나와 있어요. 그 세 개 중에 하나 골라봐. 이 세 개가 다 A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인 거죠. Can have a positive effect on B. 그럼 B만 만들어서 또 이쁜 문장이 하나가 나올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열심히 하는 거는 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좋은 결과물. 이런 것도 들어갈 수 있고, 들어갈 수 있는 단어 너무 많아요. 타고난 것은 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좋은 결과물. 그거 이외에도 너무 많죠. 가족, 친구들의 지원, 지지는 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동기부여, motivation. 이거 이외에도 들어갈 단어들이 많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런 지원군들이 필요해요. 이 든든한 지원군이라는 것은 시험 문제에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이럴 수 있는 표현들이 있죠. 예, 이런 표현들을 많이 응용하는 연습을 해 가셔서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단어 하나만 바꿔서 이 문장 써먹고, 시험 문제가 저렇게 나오면 단어 하나만 바꿔서 이렇게 써먹고, 이렇게 돌려쓰기를 좀 하실 줄 알면 이 어려운 파트 6가 많이 훨씬 더 수월하게, 훨씬 더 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달으시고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시험은요, 한 중간 난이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난이도 5, 가장 쉬운 난이도 1, 가장 어려운 난이도 10으로 했을 때 난이도 5 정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7번 문제가 조금 난이도를 올리려고 했는데 그 7번 문제가 요 정도 복잡해진 걸로는 난이도 한 개가 올라가진 않을 듯 하여 난이도 5, 네, 딱 중간 난이도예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